GUPTA TV 반갑습니다. 지금 오늘 하카타 돈땡에서 어마무시하게 어마무시한 모임을 가지고 그 이제 얼굴 나오면 안 되는 분이 몇 분이 계셔가지고 어 촬영을 못하고 이제 요 2차로 지금 가오라님 가게 낙가서 한으로 넘어갑니다. 오늘 저 특별 초대 손님 울산의 표열님이 오셨습니다. 야 우리 환자계의 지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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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아, これ, これ, ライ ブ, ライブですか?
몇 년 인사 좀 해주시지. 아, 라이브 됐어요. 라이브 됐어요.
はい。はじめまして.
순서를 기다리라고, 야, 씨발. GUPTA TV 서로 출연하려고 난리 나보다, 지금. 야. 요, 우리 표열이 형님으로 얘기하, 얘기하자면은, 이 어마무시한 환자계에서도 거의 뭐,
진짜 환자 나쁜 거잖아.
환자,
아니, オーバーです.
환자계에서도 거의 세 손가락 안에 드는 저, 술, 술, 여자, 도박 세 가지를 모두
환자 나쁜 거 아니에요?
제가, 제가 어제,
아 그거 세 개 다 하시는 분.
제가 어제 병원, 병원 갔다 왔습니다.
와 すごいね.
세 가지를 다 하시면서 아직까지 아직까지 살아계신 분입니다.
예.
전설에 아직까지
그 병원 가니까 아직까지,
야 전설의 유니콘이네.
아직
아직까지 전두엽이 반짝반짝 한답니다.
아직까지 사건 사고가 없이 살아계시는 유일한 저 세 가지를 다 완벽하게 작업이 가능하신 여 전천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형님입니다.
아 저번에 얘기했던 그분이네 가만.
아닙니다. 굽다 사랑합니다.
굉장히 좋아하는 형님이고 지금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너무 반가워가지고 야
여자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이야, 이게 진짜 라이브에 나올 줄 몰랐네요.
그러고 이분은 또 빼는 게 없다. 무조건 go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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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내일 아침에 버스 타고 집에 갑니다.
형님 오늘 저 어디 가셔서 타바에 가셨지?
아, 오늘 타마에 가서 만원 꼴고 컵라면 한 개 받았습니다.
야 대단하십니다. 요 이제 가면서 저 요 지금 우리 저 양 사장님 자그라 달인 양 사장님 요 요 요 요 요 어깨 요 넓은 요 안은 저 전에 우리 GUPTA TV 출연해서 저 목수님 목수 목수 그 얼굴 돌아보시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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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면 나와도 됩니까?
아 저는 됩니다.
아, 아, 예, 예.
40대입니다.
예.
등발 좋습니다.
유일한 지금 우리 유일한 80년대생 예 가시지. 여기 하얀 티 입고 계신 분은 요 삼부자 아빠님 얼굴 공개됩니까?
지금 네 명인데요.
얼굴 공개됩니까?
네 명입니다.
잘생겼습니다.
자, 완소 사람의
네 명입니다.
아.
대전입니다.
완소 사람의 대전이 대전인데 이분은 지금 대전에서 지금 어마무시하게 장사를 크게 하셔가지고 명륜 진사갈비 대전은 무슨 동입니까?
원시릉 목원대점입니다.
영균
명륜 진사갈비 와 지금 하루 하, 하루 매, 매상이 지금 한 어느 정도
원시릉 목원대점. 자, 뭐 그냥 한 달에 억 넘습니다.
한 달에 억이 야 이건 더럽구나. 야 일 좀 하러 가도 됩니까? 아니겠다.
오십시오.
아니 명륜 진사갈비 떼돈 벌었다는 사람이 많던데.
언제든지. 대전에서 2번입니다.
아이 대전 거 가시면 서비스 줍니다.
야 어마 어마무시하네 어마무시 일단 가시지.
서비스.
가면서 오늘 즐겁게. 오늘 멤버가 좋다 화려하다 빼고 이런 거 없다. 저 앞에 조용히 걸어가시는 마도로스 형님 저는 막 어마무시한 분이십니다. 하고 그러고 용기 용기하고 이수님하고 고고고고고고 고.
빠박이.
우열아, 나 TV 출연했다.
저, 저, 저 아까 닉네임 뭐라 했습니다, 저분.
우파리.
우파리님, 우파리님,
우열. 우열.
우파리님은 지금 저 체육계에서 몸담고 계시는데, <laughs> 체육계. 국가대표까지는 못하고, 구,
나 김한국 TV 나오면 나 얼굴 나온다니까.
국가대표 바로 그 전에서 지금, 지금 부상을 당해가지고, 어마,
삐꾸였습니다. 삐꾸.
국가대표,
제가 인정합니다. 제가 봤습니다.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다리를 삐갖고, 형님, 아, 여기 맞아, 맞아.
모모 모모 씨.
예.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다리를 삐가지고,
이름만 안 밝힙니다. 이모 씨 뭐 다 있습니다.
아, 이모 씨.
종목, 종,
초 초모 씨.
허무, 허무 씨.
종목은, 아, 종목은 축구, 아, 이리로 가면 되는데, 저도, 가자, 가자. 종목은 축구인데, 어마무시한 분입니다. 명륜 진사갈비, 와, 다음에 올 때 명륜 진사갈비 10인분만 작업 좀, 차, 작업해가 오이소, 가져, 가져오이소.
대전, 대전. 예. 우리 식구들 다 모이는 날은 내가 크게 쏘는 날.
야, 명륜 진사갈비 또 회장님 여기서 만날 줄 몰랐네. 야, 돌아버려.
회장님.
명륜 진사갈비 정도는 사장이 아니다, 회장이다, 회장.
아, 아닙니다.
어마무시하다. 빨리 오이소, 빨리 오이소. 가오라는 가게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야, 뭔데? 4시까지 영업하나? 어마무시하네. 낙가스 밤거리를 지금, 야, 몇 달 만에 지금 나온 것 같다. 굽타 낙가스 잘 안 나옵니다, 새벽에.
우리 와이프 친구가 이 회원이라서
아, 낙가스요. 밤거리를 굽타 잘 안 나와. 호스트 바도 있습니다. 여성 회원분들. 여기로 오시면 됩니다. 지금 조용하다, 사람이 없다. 지금 이제 12시 반이거든. 12시 반 같으면 예전 같으면은, 여기 뭐 걸어 다니지 못할 정도 사람 많았는데, 지금 가게 많이 죽었다.
한산하네요.
많이 죽었다, 많이 죽었어. 힙바리들 절대 따라가면 안 됩니다. 얘는 무조건 바가지입니다.
아, 맞습니다. 큰일 납니다.
예, 따라가시면 큰일 나. 3,000원 적어놔 3만 원이 되죠. 3,000원이 아니다. 발 마사지 500원 적어놨지. 아니다, 500원 아니다. 믿지 마라, 저런 거는. 나와서 힙파리 치는 가게는 전부 중국 아들이다. 가면 안 됩니다.
중국 애들.
오고 있나, 오고 있나? 봐라, 금방 친해진다. 환자들은 저렇게 금방 친해진다고 손잡고 난리 났다, 지금.
우리 가족이니까.
아, 아, 여기, 여기 사람 없는 가자. 안 돼. 사람 남았다.
그래서 사람들 궁금할 텐데 많은 데를.
아, 맞아.
네.
아, 미안해. 내가, 내가 생각이 짧, 굽다 생각이 짧았다. 야, 생각이 짧아서.
우리 편이가 아닌 보는 시청자들 편이.
아, 생각이 짧았습니다. 아내부터. 야. 역시 회장님 틀리네, 생각하는 게.
네, 여기가 나카스 메인 골목입니다.
야. 야, 메인 스트리트입니다. 완전 홈 메인.
진짜 궁금할 거야. 나카스를 모르는 사람들은.
아, 나가서. 우리 채널은 또 나가서 다 알지. 우리 환자들만, 환자들 집합소이기 때문에 <laughs> 일반 머구리 회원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큐슈 최대 유흥가 정도가 아니고 일본 최대 유흥가입니다, 여기가.
저 예전엔 3대였죠.
예, 예, 예.
네.
큐슈뿐만 아니라 일본 뭐 도쿄도 긴자도 안 된다, 여기는. 원래 한때 잘 나갈 때는 어마무시했다. 10년 전만 해도 자꾸 내가 10년 전 얘기하는데 어마무시했다, 어마무시했어. 진짜 뭐 감당이 안 될 정도였다. 진짜 거짓말 아니고.
발 디딜 틈도 없었습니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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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발 디딜 틈도 없었다. 중국 여 돌아본다, 이게. 하, 어마무시한 집이다, 이 집은. 맛있다, 맛있어, 여기는. 하, 가라아게 하루에 지금 교촌치킨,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 되는 교촌치킨보다 장사 더 잘 되는 집입니다, 저 집은.
인생에 제일 안 맞는 바입니다.
아, 어마무시한데.
네. 음, 저기가 가장 저렴한 바.
모르는 게 없네, 지금. <laughs> 아니, 뭐, 모르는 게 없어.
우리 명령지사 사장님
기다리다.
네.
사초 이치방입니다.
잊으면 아닙니다.
회장님이잖아. 사장님하고 회장님이잖아.
우리 카이조 카이조 이치방입니다. 명신지사 카이조
야,
우리 나 내가 공사 안 하고 1년간 버티다가 회장이 회사 회장이 하도 쫓아와서 해라 해라 해갖고
이치방입니다.
지금 자세가 틀리잖아. 회장님이니까 자세가 틀리다고.
지금 어마어마한 빚을 내고 공사하고 있습니다 가게.
아, 요, 요 위에 카바쿠라 요 죽이는 데 있는데, 하, 안내를 못 해드리겠다.
자 TM32 빌딩입니다.
TM32 빌딩, 낙하산 4층입니다.
우리 예 가오라 사장님
용가이, 용가이, 용가이. 용가입니다. 다 왔습니다. 챙기라, 챙기라, 챙기라. 오고 있나? 오고 있다, 오고 있다, 오고 있다. 올라가 봅시다. TM32 빌딩. 용가이에 하면은 나카스.
名前がハンですよ。
스나그바 한
야, 뭐 두 분 다 니오, 두 분 다 日本語がわかりません이 아니네. 어마무시한데 지금. 日本語ができません이 아니야.
すいません.
全部カウンターに変わった。うん？うん、全部全部カウンターに行った。
걸어가야 되나?
3回4回
영가 영가 영. 아.
뿌리 뽑겠는데.
형님 죽입니다. 마이크 마이크 좋다. 마이크 좋. 내가
너 오늘 그 저기 참석한 보람이 있네.
예, 형님 후쿠오카는 이 마이크가 안 좋아 노래가 안 되거든. 이 마이크 죽인다 이게는.
필요 없다. 그냥
탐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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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성.
그, 그, 야, 저도 무리다요.
탐성. 아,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
예, 예. 한번 お願いします。じゃあまたね。
じゃあね
아, 용가 용가. 아, 예, 좋다.
何回なの?4 回。
용가 용가.
エビちゃん。
はい。
예비장.
じゃあ頑張ってよ。じゃあ4回。俺たちは4回。
야, 형님 이런 데 오니까 완전 막 날라가 보네, 형님. 어마무시하네, 형님. 나는 형님의 전설을 알고 있는데, 와.
あ、よ、 あ、これライブですか
아니, 형님, 어마, 아니, 어마무시한.
えー、 大、大丈夫ですかカメラが。
야, 형님.
父は真面目な人です。
え
こんなところ来ないよ。
야. 예, 4층을 딱 오시면은 엘리베이터 타고 나가 오른쪽으로 딱 가시면 요 나가서 스나크 딱 하나 딱 있습니다.
いらっしゃいませ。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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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이도 뭐, 아이도 뭐.
あれ？さっきお会いしましたよね。
はじめまして。
あれ？
いっぱい来るよ。
이거 뭐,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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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はじめま してじゃないですよね。
편안하게 앉아있어, 편안하게 앉아있어.
いらっしゃいませ。
2回目。
아이고.
2回目ありがとう ござい ます。
아이고, 더불어, 아이고, 더불어.
あ、離れすぎじゃないですか、一人。
아. 가게 분위기를.
やだ、もう。
아까 그것은 조용 한마디도 안 하더만 지금 와이라노 갑자기.
ねえ。何飲みますか？何飲みますか?YouTube?
유튜브다, 유튜브, 유튜브. 다, 大丈夫です。
YouTube 飲むの？え
トイレは
大丈夫です。유튜브, 유튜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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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
?YouTube 大 丈夫？ちょっとママに確認するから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YouTube。
それはさ、あの、仕事だから仕方ないでしょ。
어서 오세요.
あ、あ、ママさん。はい。
안녕하세요.
芸能人来たよ。
마마, 마마.
어서 오세요.
요분, 요분은 내가 말하잖아. 열, 11에, 11 오면 11 온다.
예.
오는 분이니까.
아 진짜요? 잘 부탁드릴게요.
우리 같은 사람들한테 잘할 필요가 없네. 빨리 명함 줘라. 명함을 한 다 주고 가야 그냥 가보면 못 잖아.
VIP。
안 들어오나지 마노. 아, 안 들어오나지 마노. 아우 더불어.
이제 지금 빵빵이 틀었거든요. よろしくお願いし
형님, 형님.
예, 감사합니다.
ます.
아까서 유일하다. 정직하게, 정직하게.
성함이 어떻게 되시지?
아니, 나는 딱 거기에 그 많은 이름 중에 이 한이 딱 눈이 딱 팍 들어왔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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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예.
はーい、どうぞ。
근데
아이, 너, 너무 ありがとう.
はーい。ひ んやりして るからちょっと気をつ
일단 좀 이따 다시 일단 입장했으니까 좀 이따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원하게 노래 한곡 부르고 놀겠습니다.
あ、めっちゃ来た、びっくり。
예, お願いします。
ちょっと。